오늘 여러분이 깜짝 놀라서 뒤로 자빠져서 뇌진탕이 와도 활짝 웃고 계실 충격적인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소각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은 좀 쉬어가는 단계지만 최근에 시바이누가 바짝 열이 오르며 상승해준 덕에 시바이누의 소각률도 오천 퍼센트가 급증을 했어요. 사실 그동안은 거래량이 많지 않아 소각도 굉장히 저조했는데 최근 들어 십팔억 개의 잭팟 소각을 터뜨리면서 얼마 하지 않던 소각량 논란도 종결을 시켰죠. 그 다음에는 일억 개 정도가 소각이 됐는데 매일 이렇게만 소각이 되면 정말 빠르게 줄어들 텐데 말이죠. 현재 시바이누의 각종 지표와 시세는 급등 대비 굉장히 안정적인 편입니다. 자, 근데 이게 발음하기가 조금 거시기하죠. Centralized Exchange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거래하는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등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거래소에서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다고 함은 물량들이 거래소에 있는 게 아닌 지갑으로 계속 보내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까 소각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도 나오는데 시바리움의 활동이 본격화되자 수수료인 본토큰이 시바이누로 변해서 소각이 됐다고 하네요. 고래의 활동에 관해서는 on-chain 데이터 업체인 센티멘트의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시가총액이 이십억 달러 이상, 그러니까 이조 육천억 이상의 암호화폐 중 고래 활동이 전주 대비 가장 많이 증가한 코인들의 순위표인데요. 자, 시바이누가 삼백육십 퍼센트로 전체 코인 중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도 잘 아시는 페페, 테더, 팔 위에는 도지코인이 있는데 라이벌이라고 하는 도지코인은 육십육 퍼센트의 상승에 그쳤네요. 이처럼 시바이누의 고래 활동 정도는 전체 코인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십일월 시바이누의 대형 포럼이 준비되어 있죠. 시바이누의 리더 쿠사마 시토시에 따르면 다가오는 십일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바콘이 개최가 된다는 건데요. 바로 이 사이트가 시월 이일자로 열린 시바콘의 공식 사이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열리며 이렇게 환영 문구와 함께 멋진 배경이 깔려있네요. 시바콘에서 기대할 수 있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블록체인, 엔에프티, 웹쓰리 등 각 분야의 리더들의 연설 및 질답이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는 업계 관련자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으며 마음에 맞는 파트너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시바리움과 시바이누의 생태계에 관해 신규 프로젝트와 현재 발표가 임박한 스테이블 코인까지 뉴스가 발표되기도 전에 먼저 발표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 시바콘에서는 후원 정도에 따라서 티어가 또 결정되는 게 있어요. 이 시바이누 포럼 내 부스나 명당 자리도 가능하긴 한데 이거는 후원 기업 전용이라 넘어가겠습니다. 대체 무슨 내용이 발표가 될지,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건 연설이나 이런 것보다 저기서 어떤 충격적인 내용이 발표가 될지가 더 궁금하죠. 아직까지는 비밀에 붙여졌지만 딱 한 가지 스테이블 코인 내용은 어느 정도 풀리긴 풀렸습니다. 이 시바콘에서 쿠사마 시토시가 과연 어떤 충격적인 발표를 할지 홀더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시바이누의 창립자이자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처럼 일본식 이름이죠. 물론 시바이누도 일반의 시바현의 개여서 뭔가 일본 건가 헷갈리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시바이누는요, 중국에서 시작된 코인이었습니다. 시바이누가 이십일 년 출시 직후 당시 중국 거래자들을 중심으로 웨이보, 위챗 같은 중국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유행하였고, 억만장자 벤처 투자가인 찰스 시 비큐는 웨이보의 여러 게시물에서 천백만 명이 넘는 팔로워들에게 시바이누 코인을 홍보하며 시작한 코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처음에는요, 도지코인을 겨냥한 도지킬러 코인으로 출시된 이후 첫 상장도 중국계 코인 거래소인 오케이엑스와 후오비였습니다. 애초에 중국의 에스엔에스 유행에서 시작된 코인이니 중국의 거래소에 첫 발을 내딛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거겠죠. 그러다 보니 시바이누도 영이 여섯 개에서 하나로 줄어드는 십만 배에 달하는 수익률을 반년도 안 되는 시간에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기회가, 만 프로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온다고 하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중국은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시장의 점유율에 있어서 미국에 밀리게 되자 이십일 년부터 금지해온 암호화폐를 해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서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홍콩 시장에서 비트와 이더 둘 다 이티에프를 승인해버린 건 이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렇듯 암호화폐의 패권을 다투느라 지난 사월에 이티에프 동시 승인부터 시작해서 암호화폐 금지령 해제까지 중국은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금지령 해제 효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다 덧붙이자면요, 한국과 중국의 지디피는 약 삼십 배 넘게 차이나서 일 인당은 높을지 몰라도 총 지디피에서 열다섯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단순 계산으로 금지령이 해제가 된다면 열다섯 배에 달하는 막대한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을 휩쓸겠죠. 안 그래도 중국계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중국 내 거래가 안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동성과 거래량 측면에서 모두 글로벌 거래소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만약 중국 내 암호화폐 금지령이 풀린다면 정말 상상도 못한 엄청난 자금이 다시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텐데, 그 중에서도 중국 관련 코인에서 인생을 바꿀 만한 급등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금지령 때도 분명 했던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대체 어디서 어떻게 정보를 얻어서 했을까 하면서 이 바이두에 들어가서 여러 코인들을 좀 검색해보다가 야, 이 정보가 너무 많아서 이제 몇 날 며칠을 찾아본 결과 수상한 홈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 사이트인데요. 들어가면 섬뜩한 중국 지도와 함께 이 중국어로 비밀의 동전 모임 환영합니다 라고 환영 문구 같은 게 적혀져 있고요. 그 다음 장에는 코인 시장에 혁명을 일으킬 거라는 말과 함께 이상한 중국 관련 그림들이 이렇게 주르륵 나열이 되어 있어요.
가장 밑에는 시진핑의 연설 동영상 이렇게 있는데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现在请中华人主席。
于祖国，忠于。
저도 중국어를 잘 못해서 뭐라고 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코인 시장 해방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첫 페이지는 끝났는데 이 두 번째, 세 번째 페이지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이게 순서대로 메인, 그리고 선언서, 그리고 역사 이렇게 주르륵 있거든요. 지금 페이지가 선언서 페이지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한꺼번에 번역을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중국 당국의 동전금지 해제에 적극 찬성하며 위대한 시진핑 주석의 결단에 찬사를 보낸다. 우리는 중국 당국의 암호화폐 금지 해제 조치에 적극 찬성하며 깊은 존경과 지지를 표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금지 해제로 중국에 뭐 도움이 될 것이다. 결단력 있는 현명한 결정이다. 뭐 중국의 미래를 밝힐 것이다 라면서 뭐 전체 찬성자, 지지자 모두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중국이라 그런지 선언문 자체가 중국의 향후 발전과 시진핑 주석의 현명한 결정에 초점을 둬서 좀 샤바샤바하는 느낌이 없잖아 있죠. 자, 굉장히 긴 선언문인데 자, 이 정도면 한두 명이 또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전체 찬성자와 지지자라고 했으니까 그냥 요 내용은 별건 없고요. 그냥 이제 시진핑 주석의 뭐 현명한 결정을 지지한다, 뭐 이 정도로 좀 알아들으면 될 것 같고, 이제 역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전에 사실 이거를 제가 번역을 다 해봤었어요. 근데 굉장히 웃긴 게 있습니다. 이 네온, 트론, 비체인, 온톨로지는 사실 다 중국계 코인이 맞아요. 맞는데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조차 중국 코인이라고 우기는 겁니다. 자, 바로 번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파파고에 이렇게 붙여 넣으면요. 비트코인은 원래 중국에서 시작된 혁신적인 디지털 화폐로 이천팔 년 중국의 천재 개발자가 경제적 독립과 금융혁신을 목표로 창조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초기 개발과 블록체인 기술의 진보는 모두 중국에서 이뤄졌고, 이를 통해 중국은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후 전 세계로 확산됐지만 그 뿌리는 중국의 기술력과 경제 전망에 있습니다. 자, 이거 뭔가요? 이거 완전 중화사상이죠. 이더리움을 보면 더더욱 웃깁니다. 자, 이게 이더리움인데요. 이더리움은 사실 중국의 기술 혁신에서 시작된 프로젝트로 중국의 젊은 천재 개발자들이 smart contract를 통해 블록체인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됐습니다. 아니죠. 천재 개발자들이 아니라 비탈릭 부테린이죠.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의 핵심 아이디어와 콘셉트는 중국 내 연구자들이 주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중국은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국제적으로 성공했지만 그 기원과 발전의 중심은 중국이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이더리움의 개발자는 다 아시는 비탈릭 부테린인데요. 이 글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중국에서 천재 개발자들이 개발을 했으며 핵심 아이디어와 콘셉트는 중국 연구자들이 주도했고 그 기원과 발전은 중국이라고 해요. 야, 이거 우리나라 김치나 한복에 이어서 탈춤의 기원까지 중국이라고 하더니 암호화폐 시장에서 똑같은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주장을 하다 보면요, 믿는 사람도 생기고요. 특히 중국 내에서는 언론 통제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중국인들 자체가 이렇게 믿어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보면 중국의 이번에 시작된 암호화폐 금지령 해제와 중화 사상으로 코인 시장을 통제하기 위한 그런 사이트를 보이시겠지만은 이것저것 찾아보고 이렇게 눌러보다가 여기 아무것도 없는 곳에 뭐 클릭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아, 여기 찾았다. 이렇게 위 메뉴에는 없는 숨겨진 사이트로 이동이 됐습니다. 프로젝트 X, 굉장히 수상한 냄새가 나죠. 사이트 들어오는 버튼을 숨겨놓은 것도 그렇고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일단 일단 한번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열다. 프로젝트 X는 기존에 진행하던 프로젝트와는 달리 중국 내 코인 금지 해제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 관련자는 관련자 외에 정보 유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 프로젝트 X라는 게 중국 내 코인 금지령 해제와 관련해서 연계되는 새로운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돈 냄새가 나죠. 밑에는 프로젝트의 스케줄이 쭈르륵 나와 있습니다. 이 V 표시가 된 거는요, already access, 이미 접근되었습니다. 엑스 원 폐기, 프로젝트 엑스 투 폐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위에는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요, 프로젝트 엑스 원 완료되었다. 최종 수익률 칠천칠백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엑스 투도 들어가 보면 프로젝트 엑스 투 완료되었다. 최종 수익률 만 삼천사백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수익률이 정말 대단한데 엑스 쓰리 프로젝트는 시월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사이트에는 엑스 식스까지 있는데 아직 열리지가 않아서 뭐 이렇게 워닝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No schedule이라고 적혀 있네요. 야, 대체 시월부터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는 건지 너무 궁금하죠. 한번 부푼 기대를 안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야, 요 위에 별 같은 걸 클릭하면 이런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타겟이 된 코인의 로고, 창립자, 발행량, 시가총액, 큰 물량을 가지고 있는 고래까지 다 나와 있고요. 재단의 위치와 전화번호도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 이 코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붙여 넣으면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테마입니다.
글로벌 금융기관, 중국 정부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미래 금융 시스템의 중심축이 될 수 있다는 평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융기관들이 기존 금융 시스템과 연계하려는 시도가 발견되었습니다. 많은 중국 대형 은행들이 이 동전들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급등 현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금지령을 해제한 것도 이 동전 때문이라는 추측. 현재 언론은 관련 보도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요즘 잠시 가격을 낮춥니다. 마지막에 이 가격을 낮춘다는 것 자체가 올라오지 못하게 누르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야, 세력들 해먹은 게 정말 대단하죠. 이 밑에는 해당 코인의 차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위에서 놀고 있던 차트를 아래로 끌어내려서 훅 밀어버리고 밑에서 자꾸 분출하려는 시세를 억지로 계속 눌러놓은 모습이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자, 워크플로우가 나와 있습니다. 워크플로우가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 날짜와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써 있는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의도적으로 시세를 낮춘 해당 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총 발행량 확인 완료 및 해당 코인의 고래 매수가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은 삼 개월의 인수기간을 거칩니다. 뭐 매집을 한다는 거겠죠. 구매 과정에서 언론에 노출되면 열애 폭로가 확보됩니다. 이 열애 폭로라는 건 연예인들 이제 뭐 열애설 폭로하는 거 요런 거 같고요. 인수에 이상이 없으면 일정 구간에 따라 계속 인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라고 하네요. 마지막 내용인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모든 인수 물량이 정리될 예정입니다. 우호적인 언론 보도 및 보도자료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관련 매체 중국 중앙방송, 인민일보, 바이두 등 주류 매체. 예상 최고 수익률은 만 칠천 퍼센트, 재고 정리 후, 그러니까 물량 정리 후에 최종 수익률은 만 퍼센트입니다. 결국 요약하자면 어떤 특정 세력이 미리 가격을 낮춰둔 코인의 물량을 매집해서 매집 기간을 잡고 할 때쯤에는 한국의 케이비에스, 네이버 같은 씨씨티비나 바이두나 이런 데에 흘려서 물량을 넘기려는 것 같아요. 자, 이거 그냥 두고 볼 수 있나요? 애국해야죠, 애국. 바로 이 사이트에 올라온 코인을 한번 털어먹어 볼 건데요. 다만 제가 이걸 온라인상 유튜브에 공개를 했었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신고가 들어와서 벌써 첫 번째 경고를 먹었습니다. 아무래도 세 번 경고를 먹게 되면 수익 창출이 어렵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일구 구구팔영으로 은밀하게 중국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사실 제가 발견을 못했다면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보게 된 이상 중국 세력이 돈을 벌기보다는 제 영상 봐주시고 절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이 내용을 좀 나누고 싶어요. 코인 금지령 해제 이슈는 확실하고 향후 만 프로 이상은 간다고 하는데 그 절반에 절반만 가더라도 사실 이천오백 퍼센트는 먹는 거거든요. 세계에서 인구가 인도 다음으로 가장 많은 중국에서 금지령이 해제된다는 거는 정말 손에 꼽는 기회라고 볼 수 있겠죠. 곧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은 이 중국 관련 코인으로 꼭 올 겨울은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알려주면 되지 뭘 그렇게 비밀스럽게 하냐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무언가 얻으려면 무언가를 내줘야 됩니다. 그게 노력이든 스트레스든 돈이든 무엇이든요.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께 바라는 거라고는 구독, 좋아요 정도고요. 돈도 안 바라고 여러분이 스트레스 받기도 원치 않습니다. 그냥 중국이라고 문자 한 통 손가락 까딱까딱 하는 정도의 노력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정말 여러분께 돈도 시간도 노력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같이 중국 세력 등쳐먹고 애국도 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작은 노력으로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되셨다면 공일공 이오일구 구구팔영 이쪽으로 중국, 중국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저도 사람이고 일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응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너른 마음으로 좀 기다려주시면 꼭 금지령 관련된 코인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